자, 업비트 세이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가격 상승과 더불어 여러 알트코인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 보여주고 있는데 이 세이코인 또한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큰 상승을 해주었고 지금 현재도 진행 중인 상황이며 지금 진입 못하신 분들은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런 자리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제 영상을 보시면 꾸준하게 세이 추천드렸었고 이 세이 같은 경우 자, 제가 차트 이쁘게 올라가고 있으니 꾸준하게 한번 들고 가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코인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세이는 올해 팔월 업비트에 신규 상장을 해주었고요. 이때 당시에 크게 한번 물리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하지만 지금 세이 신호 너무 좋은 신호들 보여주고 있고요. 내년에 있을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현 시점에서 이 내년에 있을 추가로 세이 호재까지 등장해준다면 역대 최고점 내년에 갱신 예정이니까 반드시 이런 자리 놓치지 마시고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극대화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코인 같은 경우 그냥 무작정 돈만 넣어놓고 기다리게 된다라고 하신다면 이 매도 타이밍을 실시간으로 잡지 않는다고 한다면 정말 끝없는 시간과 돈을 버리면서 기다림의 시간이 연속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전문가와 함께 저희 소통방에 있는 계신 분들과 함께 다 같이 움직여 보셔야 수익률 극대화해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세이 지금 다시 한번 차트 이쁘게 잘 올라가고 있고 지금 보이시는 지금 이 저점 밑으로 깨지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익비 좋은 자리이고 지금 현재도 큰 상승 중에 있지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아직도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반드시 들어오셔서 아래 보이시는 번호 숫자 칠 번만 남겨주신 다음에 전문가 상담 후에 타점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십일월 삼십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칠 번 새벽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드렸습니다. 이 코인은 그날 스택스코인 추천드렸고요. 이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구백오십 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천육백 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팔백칠십사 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비교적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잃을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자, 그래서 매수 근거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크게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저점 부근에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 다음 매물대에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 각 대부분의 코인들이 현재 모두 비슷한 시점에 저점을 찍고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는데 이 스택스 같은 경우도 이달을 저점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뚫리지 않는다라는 분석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 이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 미만의 자리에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십일월 삼십일 이 새벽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파란봉에서 빨간봉이 만들어지는 그 다음날 아침 아홉 시 제가 정확하게 구백오십 원 이하의 매수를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리고 매수 체결 후 정말 아름답게 바로바로 수익 잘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지표 외에 개인적으로 신호를 차트에서 강한 신호를 계속 보내주고 있었지만 이 전 고점을 뚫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 최대한 안전하게 천육백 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는 부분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스택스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 대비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모두 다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스택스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지금 정말 매일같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혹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계속해서 급등 코인, 폭등 코인 매일같이 나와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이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이 세이 수익 못 보신 분들 모두 집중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이 세이 같은 경우 이 팔월 달에 상장 후에 지금 이 박스권 안에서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다가 이, 이 자리가 이 지지선 한번 뚫리고 나니까 여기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 선에서 한번 크게 올라가 주었다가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 아래로 다시 한번 내려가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다시 한번 지금 급등 신호와 큰 상승 신호 계속해서 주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있을 비트코인 반감기와 이 세이 내년에 있을 역대급 호재까지 같이 등장해 준다면 역대 최고점 갈아치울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여기서 어떤 조정이 와도 절대 이상하지 않으니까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한 번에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야지만 수익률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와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절대 어떤 유튜브 영상이나 어떤 매스컴, 기사 이슈들만 가지고 무작정 들어가시지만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지금 이 차트 같은 경우 이 세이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크게 차트가 보여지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뒤늦게 무작정 들어가시면 이 매도 타이밍을 한 번에 잡아볼 수 없기 때문에 수익률이 저조할 뿐더러 오히려 마이너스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매도 타이밍까지 한 번에 잡아주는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와 보시고 실시간 대응 받아보셔야지만 수익률 극대화할 수 있고, 내가 마이너스 보지 않고 큰 수익 보고 연말 연초 행복하게 보낼 수 있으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와 보시고 절대 어떤 유튜브나 어떤 매스컴 영상만 보시고 따라 들어가시지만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후 나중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보셨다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추가적으로 금전적인 요구는 따로 없을 예정이니 반드시 이 부분 인지해 주시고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열 명, 선착순 열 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칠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